감독님이 무대 위로 오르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인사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베테랑 형사 우중식 역할을 맡은 배우 김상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애 씨.
네, 안녕하세요. 김희애입니다. 어, 국과수에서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시체 <laughs> 역할이에요. 네, 윤설이라는 배역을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강우 씨.
네, 아, 안녕하세요. 사라진 밤에서 완전 범죄를 꿈꾸는 박진한 역을 맡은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형사인데 어, 제가 형사 역할을 뭐 살인의 추억도 있고 형사 역할을 좀 했는데 어, 그 전에 제가 한 역할이 오히려 저랑 조금 안 맞을 수 있고 이 중식은 뭐가 맞냐면 어, 좀 헐렁해요.
음,
형사가 헐렁한 형사인데 좀 놀고 싶어하고 집에 빨리 가고 싶어하는 그 시체 보관실에서 이 니은자로 앉아있는 저 자세 있잖아요.
정확히 니은자로.
이 니은자잖아요.
예. 어, 제가 좀 비켜드릴게요, 여러분.
야, 나 저는 씨지인 줄 알았어요.
어,
씨지. 저 니은자로 앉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어, 니은자로 앉으셨는데 저 장면 이제 영화를 보시면은 저거 자체가 굉장한 힌트고요.
S자보다 더 힘든 니은자. 예.
어, 그래서 선배님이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저 영화에 우리 여-, 그러니까 저 장면에 우리 영화의 모든 힌트가 들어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어, 그 정도입니까?
예, 예. 한 장면으로 자신의 몸을 이용해서 저 정도 표현한다는 거는 퀸이죠.
신체를, 예.
예.
지금 뒤에 와이어 같은 건 전혀 없는 거죠?
어. 아유, 없어요, 없어요.
예.
아니 근데 저거 할 때 힘들더라고요.
어.
왜 이렇게 힘든가 했더니 힘든 포즈였었나
어우, 저 어려워요. 어. 예.
어, 지금 정확한 각도 구십 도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봐요. 몰랐어요.
니은자.
네.
네.
글쎄요. 계속 그냥 암시를 걸었던 것 같아요. 예, 이런 상황이면 어떡할까? 이런 상황이면 내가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런 생각들을 계속하면서 촬영했어요. 네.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날카로운 각도 해주시는 배우님이죠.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해주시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오른쪽이요.